크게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.
사월 십사일 오후 한 시경 상주시 보건소에서 이정백 상주시장, 신향순 경상북도 지회장, 우형래 보건소장, 정영옥 지부장 및 미용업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오 미용사회 정기총회 및 위생교육이 열렸습니다.
너무 감사하잖아요. 오늘 시상 받으신 성함이 어, 시상하는 것이고요. 근데
일 교시 소양교육의 김복란 외 일 인의 우리 전통무용을 시작으로 개최된 총회에서는 시상, 정영옥 지부장의 개회사 및 신향순 경상북도 지회장의 격려사, 이정백 상주시장의 축사, 이천십사 년도 사업실적 및 결산감사보고, 이천십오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 승인 등이 이어졌고, 이 교시 위생교육에서는 신동국 위생계장의 공중위생관리 법령 해설이, 삼 교시 기술교육에서는 김경희 중앙회 강사의 신기술 실습 강의가 진행됐습니다.
네, 그리고 업종에 이제 추가 경쟁이 좀 어렵고요. 기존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, 하시는 분들이 계통을 더 선을 더 많이 하는 거거든요.
정영옥 시지부장은 총회에 참석해주신 모든
그래서 업종이 추가 됐습니다.
우리 미용인들 마음도 세 번 좋은 성적을 내게 해주셔서 그 선수분들에게.
분들에게 감사드리며 공중위생 개선과 고객 서비스 수준을 높여 친절 상주 이미지를 높이는 데 회원 모두가 적극 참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일반 이제 미용보다는 업종이 그렇게 더 발전이 더 많이 하는 거더라고요.